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초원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큐티를 오늘도 진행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화평을 누리는 비결, 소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본문을 한번 읽어볼 건데요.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저희가 이 부분에 조금 오류가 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렇게 콤마가 있을 경우에 조금 잘리는 현상이 아직 있는데 수정 중에 있습니다. 저희, 어, 제가 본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본문은 로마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교인들에게 쓴 바울의 편지입니다. 바울이 살던 시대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여러 어려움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은 바로, 바로, 바로 오실 것 같던 예수님은 오지 않고 신앙의 기초가 무엇인지 여러 철학이 또 여러 의견이 있는 로마에서 사는 그 사람, 성도들에게는 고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로마서, 오늘 본문을 기록했습니다. 로마서는 신앙생활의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을 품으라는 것이 주된 주제이죠. 바울은 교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편안함을 누리라고 권면합니다. 비록 삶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것의 목적은 우리를 훈련하셔서 참된 소망을 얻게 하려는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어려움을 참는 법을, 또 참는 법은 훈련을, 또 훈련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을 품게 하는 거죠. 참된 소망을 품게 될 때 비로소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화, 즉 화평을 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말씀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메시지를 나눠보면요. 어, 참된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나게 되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 또 내가 주저앉고 좌절하게 되는 어려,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그 어려움을 오늘 성경에 환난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요. 여러분, 이 환난을 대하는 것에 있어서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서 이 환난, 이 어려움을 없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는데요. 오늘 바울이 얘기하는 신앙의 비결은 이겁니다. 상황과 어려움이 바뀌지 않더라도 우리의 마음에 참된 소망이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와 화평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망을 배우는 것이 조금 까다롭고 좀 힘든 과정인데요. 왜냐하면 어려움을 일단 겪어야 되고 그 어려움을 통해서 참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그 참는 것을 훈련을 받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 인간적인 소망 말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소망을 품을 수 있죠. 그런데 그 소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바라볼 때 우리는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있거나 또 주저앉고 싶거나 좌절하고 싶을 때 이 말씀의 일체의 비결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소망을 품었을 때 상황은 바뀌지 않아도 우리는 그 상황을 누리고 화평을 즐길 수 있는 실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적용을 해볼 건데요. 삶의 어려움을 소망으로 이겨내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라는 질문도 있고요. 또 내 삶에 있는 어려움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질문을 해보고 싶은 것은 주저앉고 싶을 때 도움을 주는 소망의 말씀은 어떤 것인가요? 라는 주제로 한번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답변이 도착했는데요. 오늘 세 번째 질문이었던 우리 주저앉고 싶을 때 도움을 주는 소망의 말씀은 어떤 것인가요? 를 주제로 질문을 먼저 보내봤습니다. 한번 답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네, 시편 삼십사 편의 십팔 절 말씀을 우리에게 추천해 주었습니다. 네, 짐의 무게에 짓눌려 쓰러지고 싶을 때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아름답고 위로가 되는 희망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사람을 새 힘을 얻으리라. 독수리와 같이 날개치며 날아오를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피곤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곤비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구절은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소망할 때 주님께서 우리가 직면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독수리가 하늘을 힘차게 날아오르듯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할 때 새로운 힘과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지탱해 주시고 지치지 않고 인생의 경주를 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기진맥진할 때에도 우리와 함께 걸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 희망의 메시지를 붙잡고 주님을 신뢰하세요. 주님은 여러분의 피곤함을 보시고 그 피곤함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의 약속 안에서 위로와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소망을 품게 됐을 때 상황과 어려움은 바뀌지 않지만 그럼에도 그것을 잘 해석해낼 수 있는, 화평과 평화로 해석할 수 있는 실력을 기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어, 비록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 또 시험을 겪, 시험을 겪고 또 환난 중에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힘들고 괴로운 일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망을 배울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그러한 일체의 비결, 또 신앙의 비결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소망의 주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상황과 조건이 어려움을 겪을지라도 그것을 극복하는 신앙의 실력을 가지길 원합니다. 삶 속에서 있는 어려움으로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어려움을 통해 인내를 배우고 훈련하는 기회로 삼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낄 때 우리 마음에 소망이 피어나게 해주세요. 소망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